했는데 역량 부정으로 하, 한 명밖에 못 갔어.
방금 왔는데 오늘은 매운맛인가요?
아,
아니, 템장.
짜, 짜, 에이, 다 같이 갈 수 있다고 해놓고.
아, 다 같이 갈 수 있다 있잖아요.
네. 다시, 다시 삼 일 다시 고다고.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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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고다.
이번에 또 다시 탈출 고다고.
다시 고다. 이거 파밍을 좀 많이 해야 되나 봐.
리얼로다가.
아, 여기 투스쿤이 본인의 잘못이라고 미안합니다 이러는데 투스쿤 다시 들어와. 투, <laughs> 다시, 다시 들어와.
스스큰.
고다 고.
스스큰.
투스쿤 같이 갈 수 있다 했잖아요. 으, 우리 다 살 수 있다 했잖아요.
따라 센세. 하, 오케이.
오케이. 할게요.
오케이.
음.
따, 따라 따라 센세 그립습니다.
따라 따라 <laughs> 따라 따라 들어와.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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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세 대장 센세 다시
따라 따라 센세. 에. 따라 따라 센세.
플레이 눌렀어요?
네.
이, 걸렸어요?
음흠. 로딩 중.
오케이. 나도 나무기님 이 개월 멍멍입니다.
엉망.
멍멍.
따라 센세는 막 총 파밍 엄청 잘하던데.
템짱 가어. 나, 난 못 가.
어, 총을 이렇게 고인물들은 그냥 그냥 알고 파밍을 하나 봐.
템짱 빨리 가. 우.
이렇게 맵을 보고서 음.
아까 전에 보니까 음, 음. 템 파밍을 진짜 잘함. 지금 하얀 거 일, 하얀 것만 일곱 개, 여덟 개.
고인물의 기초인가? 하얀 거?
응. 빨간 거 한 개.
나 아직 안 뜸. 어, 빨간 거 한 개.
띠요. 어, 다행이다.
안 들어와 있는 건 다섯 개.
이제 네 개.
빨간, 빨간 거 한 개.
오케이.
음, 이제 네 개.
냥냥냥. <laughs> 근데 옴니 커여웠다. 냠냠냠.
리얼로다가 <laughs> 냠냠냠 하니까 냠냠냠.
죄송해요. 이번엔 자희님 도와드리려 돌렸는데 안
아.
어, 걸린 건가?
잡혔네요. 헤헤헤헤.
음.
걸렸어? 나, 나 시작하는데?
응, 응. 나도, 나도.
누가 시끄러워.
아, 있다!
제,
있다,
나 보이?
내가
있다, 있다.
어, 있다, 있다, 있다.
죽이고 올게.
있다, 있다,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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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음.
있다, 있다. 어, 가운데 있다, 있다, 있다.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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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까. 오케이. 어, 나네. 아, 나, 나 준비 못했는데?
어, 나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나 준비 못했는데.
Hello guys, what's going? Very nice map.
What do you call two fat people talking? A heavy discussion.
오, 멋있어. 뭐야? <laughs> 왜 저래? 얘 또 왜 저래? <laughs> 다들 말이 없어. 이번 판에 한국인 아무도 없는 것 같아.
가운데 템장 목소리만 들리나요?
다 말이 없어.
이번에는 우리끼리 우리끼리 해야 될 것 같지 않아?
음, 한국인이 아무도 없는 듯?
한국인이 없는 것 같아.
우리 둘이 탈출해야 된다. 와, 다 조용해. 큰일 났네. 차이님,
템장,
이, 이번 판에 한국인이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팬티 팬티가 보이긴 했는데 그 저, 저는 십삼 번이에요. 어디예요?
십오.
응?
십오 데스.
아까부터 저 스켈레톤 캣이라는 여캐가 연속으로 보이는데.
아, 진짜? 모르겠어. 한마디도 같이 안 해봤어. 일단 템파밍을 해야 돼. 일단 초반에
템장 우선 팀을 구했는데 십오 쪽으로 갈게요.
나 돈 없단 말이야.
오케이.
이번이 마지막이야. 후원, 트수들이 후원을 하라고 한다. 다음 판에도 하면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이템이 하나도 없냐? 어? 오야. 아니, 아이템이 하나도 없고 몸만 있어. 오바장. 아니. 어, 나 못 여는데. 아, 뭐 이래.
따라 따라 그분도 합방하시는 분 아니셨나요?
아! 아!
왜?
<laughs>
템장 가고 있는 중, 가고 있는 중.
저 사람 나 개무시하고 갔어. <laughs>
템장 십오, 십오 가고 있는 중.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놀래라. 와, 개무시하는 거 보소.
아, 다 털었네. 아, 진짜 아이템이 하나도 없다.
템장, 나 십오.
아! 저 약간 십사임. 지금 그쪽으로 감.
오케이, 오케이.
언니, 뭐야? 나 투명인간이야? 저 사람 왜 나 개무시해? 뭐지? 날 때리지도 않았어. 어, 왜 이래. 도대체 뭐지? 도대체. 어, 이거 맵 보는 게 너무 어렵다. 어?
템장, 어딨어?
십오 가는 중. 어딨지? 여기 아닌가? 저 십오 데스.
오케이, 오케이.
어딨지? 여기다!
아!
요 앞에 사람 있음.
아, 하이파이브.
F. 근데 앞에 사람 있는데 저 개무시하고 그냥 <laughs> 지나갔음.
네.
이상한 사람임.
아, 리얼?
응, 왼쪽은 farming 됐고 딴 데 가야 됨.
오케이, 가요. 우리 여기 가다 보면은 모비스, 모비스, 음, 조심.
어, 사람! Hi.
Hi.
Friend.
하이파이?
Hi.
어, 어. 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예.
예.
Farming, farming. No! 어, 몬스터, 몬스터. 오, no, no, no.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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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누구 우는 소리 나.
아, 나, 나 어떻게 해.
템장 farming, farming. 뭘 어떻게 해, 왜?
Farming, farming. 우. 나 진짜 아이템이 아무것도 없네. 큰일 났다.
먹을 거.
Hey. 왔다, 왔다. 어, 저기 사람 있다.
오케이, nice.
오케이. Farming, farming.
오케이, 오케이. Farming, farming. 그거다, 그거다, 그거.
Oh, no. 저분 정말 과묵해. 오, farming, farming.
어, 마이크 없는 게 아닐까?
털어, 털어.
우리 파파야 없는데?
왔다.
헤이, 파파야.
여기 죽어있는데?
파파야.
이게 다 털린 거 아니야?
이거 열고 싶다.
어, 도끼다. 이거 어떻게 줘?
어, 어.
템땅.
응?
아이템 먹었어?
하나도 없음. 여기 털렸음.
잠깐만. 이, 이거, 이거 어떻게 주냐?
티, 티, 티. 아리가또.
Yeah!
방금 부셨다고? 안 부셔지는데? 어?
어떻게 올라가?
근데 옆방이잖아. 아, 의미 없었죠?
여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밀어?
어디로 가야 되지? 어, my friend.
어, friend 어디 갔어? 아니, 말을 해야지 알지.
어.
아무 말도 안 하는데.
Hey! Hey, hey!
해야지.
Yo, down there. You guys friendly?
Hi, hi. 헛?
Hey, how you guys doing?
Hi, bye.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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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Wow, wow.
Jahi, I'm friends with the Australian dude that you played with before.
What?
Friend, friend.
The Australian guy you played with before? I'm friends with him.
이미 파티. 어, 뭐라고 해야 돼?
Yeah, we are party.
이, 이미 파티라고 뭐, 뭐.
We, we, we are friends. We are friendly.
<laughs> 아, 아, English very. 아,
아! 아, 오스트레일리아!
That's okay.
오스트레일리아 친구라고? 방금 판?
오.
좀 전에 오스트레일리아 친구 있었거든요.
아.
아, 그 친구의 친구인가 보다.
아. 근데 그 친구 어디 갔어?
아,
<laughs> 어!
<gasps> I don't want to, no, I don't want to do it.
오케이.
don't worry.
한 대 더.
How do I do it?
Nice.
Okay, die.
Good.
Oh, oh, good work. I think that was mostly you guys though.
Hey.
오케이. 근데 네 친구 어디 갔냐? 걔 없어졌는데?
친구 없잖아.
그 남자애 어디 갔어? <laughs> 걔 말도 안 해.
그니까. 이거 어떻게 열어? 이거 여는 방법 뭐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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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 이거 여는 방법?
말이 안 통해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다. 오.
필요한 거야?
아, 여기서 이렇게 여는 거네.
이거 어떻게 열어요?
안에서 염.
Oh, there's another bad thing over here.
Go.
응? 응? 어떻게 열어 이거?
이거, 이거 누르면 됨. 버튼.
누르는데?
음흠.
누르는데 어딨어?
여기 다 farming 끝난 것 같은데?
Where should we go?
누르면 되죠?
No item.
오, 내 뒤에 친구 하나.
어잉?
No.
아, 울렸어. 아,
No! No! Aim 쓰레기. Trash.
아, nice, nice.
어, hi hi.
Hi, hi, friend.
Are you guys friendly? Are you guys friendly?
야, we are friendly.
We are, we are party.
We are team, we are team.
Ah, okay.
Team, team, team.
오케이, 오케이.
Sorry, I thought you were different people for a second. <laughs>
에?
우리 여기 계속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farming 구데기.
이글 캠프로 가자, 이글 캠프.
오케이. Go go.
아, 왜 네 명인지 의아해하고 있다고?
어?
여기 털렸구나. 응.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서 봐야 될 것 같은데?
다 털렸는데?
그니까.
This looks good.
먹었어요?
한국인인, 뭐야, 남자야 한국인이야?
뭐야, 한국말해? 뭐야, 한국인이었어요?
근데 왜 이렇게 목소리가 작아?
내 말이. 어, 여, 뭐라고요?
님 목소리 개미만해서 안 들려요.
<laughs> 개미만.
헛? No papaya. 동시통역 해준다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 털렸어, 털렸어, 털렸어.
음.
가야 돼.
우리 어떡해? 완전 거진데? 이걸로 뭐, 뭐, 뭐 하냐, 우리? 이걸로 보스몹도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러게, 우선은, 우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음.
나가서 farming해 봐야 될 것 같다.
이거 무전기 채널 오로 하라고 말 못하나? 막 멀어졌을 때 대비해서?
멀어졌을 때는 무전기밖에 없긴 한데.
그래서 이 이사, 그, 그 뭐야. 외국인한테도 채널 맞춰두라고 그냥 채널 오라고 하면 알아들을까?
여기 발자국 있다. 간 게 분명해. 어? 파파야. 파파야 나무, 파파야 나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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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hey.
파파야 tree!
Set 채널 파이브. 파이브. 어, 사람! 사람! People, people!
Yeah, there's people up there. Hey, you friendly?
No, 풀팟, full party.
Let's go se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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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e will kill them!
Oh.
네. <laughs>
죽여. 죽이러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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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어어어.
어, 어.
Full party, full party.
죽여서 템을 뺏자.
오케이, 오케이. Kill, kill, kill.
Okay.
어디 갔지?
아, 근데 아이템이 너무 없네.
어딘가로 가버렸는걸?
오.
어이? 오!
아, 조심, 조심.
오!
Oh my god.
Oh my god.
어, aim 지리고.
Nice.
Nice.
Nice. Good.
어, 칼 잃어버렸고.
Hang on, I've got to heal.
어, 내 도끼 없어졌구. <laughs>
오케이, 우리 다 aim, aim 주고.
나 파파야 없구.
파파야 나 있고, 파파야 나 있고, 파파야 주고.
받구. 먹구.
받은 거 맞고?
저 친구 혼자 처맞고 있는데?
저, 저, 저 도와주고, 저 도와주고.
오케이.
오케이.
Nice.
Hey friend, do you have papaya?
Yeah, I do. How do I give it to you?
I give you. 아, 있구나.
오.
오케이.
아니, 우리 그지야.
이거, 이거 위로 가야 되나?
왜 이렇게 가난한 곳이야?
위로 가면 위험하다 하긴 했는데.
음.
파파야. <gasps> 멋있다.
Oh, no. <laughs> Oh.
Sorry.
How? 오케이. No.
No, no, no.
Nice.
이거 돌려야겠다.
오.
돌리고 돌리고.
아파요.
파파야 어떻게 주냐고?
<gasps> 에.
파파, 파파야 give, give key.
I, that's four thousand people are watching us. This is fucked up.
오케이.
와! 죽여! Kill!
어, 오케이, nice.
Nice! 어, no item.
이거 뭐지?
No.
파파야 없음?
어, no. 맨손 です.
<laughs> 아, 아, 칼이 없다고. 에.
원래 이렇게 부시는 거야?
그, 그렇지.
No.
여기, 여기 있다고요? 어, 그렇다.
아, 이거, 이거 유물이다. 나 아이템.
드셈, 템장 드셈, 템장 드셈.
A relic one.
Hey! My knife!
에?
No!
It's a relic one. Down here. It's a relic.
어, be carefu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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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여기 뭐 있었는데?
Really?
어, 없었나?
때리자고? 나 무기 없는데?
왜, 왜, 왜? 어, 무기 없는데?
진짜로다가? 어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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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No.
열어, 열어, 열어.
망했어.
오케이.
어, <laughs> 이거 어쩔?
던지고, 다시 가지고, 어, 머리통.
아, no item. 오, 머리, 머리, 머리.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어. 이 자식, 이 자식.
오케이.
어, 도끼.
어?
<laughs> 예, 예, 예.
어, 네. <laughs> 수셉, 템장 수셉, 템장 수셉.
아, 오케이, 오케이.
저 빨리 도와줘! 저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친구들 싸운다.
어? 죽었어! <laughs> 너 우리 외국인 친구 죽였어, 이 자식이!
뭐야!
나쁜 자식! 나쁜 자식! 죽였어, 이 자식이! 너.
던지고! 던지고!
아니. 어, 어, 쉣! 어, 더러워! <laughs> 이게 뭐야! 징그럽다, 댄스! 아, 어, 아! 이게 뭐야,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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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더러워! <laughs>
템장 도망가!
나, 나 감염됐어. 난 이제 죽을 거야. 어! You die. 아니, 저거 뭐예요? 저거 왜 저렇게 되는 거야? 어, 너무 더럽다.
오케이. 어, 뭐야. 죽였다. 잠깐만, 잠깐만. 감염된다, 감염된다. 어, 죽였다. 템장!
자이님, 저는 하늘이에요.
뭐야, 어디 갔어?
<laughs> 자이님, 화, 화이팅! <laughs> 탈출하자!
에이. 가자, 가자.
<laughs> 가자!
탈, 탈출 가자! 이거 불러야 되는데 어떻게 부르지?
그 외국인 친구도 잡다가 죽었어요. 그리고 남자애도 죽은 것 같아요.
음, 진짜.
자, 자이님 혼자?
혼자예요?
네, 네.
아니.
우리 존버 가자. <laughs> 존버에서 몰래 타자.
존버 가자.
답은 그것뿐이다. 답은 존버다.
답은 존버다. 다 잡았는데.
네, 괜찮아. 자이님이 탈출하면 그걸로 만족해. 우리 세 명을 갈아 만든 그 유물을 <laughs> 가지고 꼭 탈출해야 해.
<laughs>
아니, 근데 무기도 없는데 그거를 보스몹을 쳐가지고 그거 치지 말라고 be careful 했는데 쳤잖아.
안 돼.
아, 너.
이거 봐.
어, 몹 있다. 나이스.
나이스.
제가 지금 감염이 돼가지고 곧, 곧 죽을 것 같거든요?
에이. 안 돼, 버섯 찾아.
감염돼서.
아니면 차 찾든가 해야 되는데, 버섯을 찾자. 노버섯?
버섯?
응.
Extraction begins now.
어?
왜?
Extraction begin now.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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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살아야 돼. 버섯 먹어야 돼.
버섯이 없다, 버섯이 없다.
빨리, 빨리. 어딘가에 있을 거야.
어! 어!
안 돼. 제발.
우선 하나 있어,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아, nice, nice.
하나 있어.
아, nice, nice.
휴. 휴, 하나 있어.
아, 이거 초록 게이지가 다 차면 죽는구나. 아직, 아직 조금밖에 없어.
음.
이 틈에 차 같은 거나 버섯을 많이 많이 찾아서 생명 연장을 하자.
오케이.
할 수 있다가. 오야. 쟤 좀 빡신데.
네.
Nice! 고수 오저다리. Nice, nice.
숨어 있으래. 이거 어떻게 오냐?
이제 버, 이거 헬기 타러 가야 되는데, 삼 분이면.
어, 가야 된대, 가야 된대. 숨어 있다가 가라는데?
No. 저거 깜장색 애가 그 몸통 세, 세 번 날려서 때리면 죽는댔거든요?
응.
Nice.
Nice.
침착했고, 침착했고, 이제 침착하게 빨리 버섯이 저거 타러 가든가 버섯을 찾든가 뭐, 뭔가를 해야
First extraction successful. Two seats remain.
해야 되는 부분인 거고.
하고. 저거 타러 가는 게 나으려나?
버섯, 버섯.
바로? 근데 사람이 있을 수도?
하, 하, 후, 하, 감염된다. 감염된다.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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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버섯 있다! 두 개나 있다! 오른쪽에도. 유물도 하나 슬쩍 하죠?
먹어, 먹어, 먹어. 그럴까요?
예. 이제 타러 가자, 타러 가자.
Nice. 그럴까?
타러 가자, 타러 가자.
타러 가자, 타러 가자.
몰래 가자, 몰래 가자.
몰래 가자.
총소리 나지 않았어? 도망가자. 빨리, 빨리 타러 가자.
Second extraction successful.
어, 이 분 남았대.
One seat remains.
주소다들 빨리 가자. 안 돼. 자이님이라도 탈출해야 돼.
타러 가자, 타러.
우리 팀원 세 명의 염원이 담긴 유물이야. 타야 돼. 어, 왜 이렇게 멀어?
타러 가자, 타러 가자. 너무 멀고.
이거 이 분 동안 갈 수 있나? 진짜 먼데? 한 자리 남았대. 대박. 안 돼.
나를 위한 자리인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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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달려.
제발. 달리기야 좀 더 빨라라. 버섯 한번 먹고.
냠냠.
냠냠냠.
어, 보인다, 보인다. 좀만 더. 어, 싸운다, 싸운다.
좀만 더.
모른 척하고 총소리 나.
싸우고 있어?
어떡하지? 무빙밖엔 답이 없다. 무빙으로 어떻게든 살아서 탈출하는 거야.
좋아.
가자.
가자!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설마 막 누가 대기 타면서 총 쏘진 않겠지? 설마.
에이, 설마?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어떻게 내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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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점프! 어이?
안 돼!
점프! 어이? 어! 아, 지금, 지금 타자! 어! 왜 안 죽어서? 어, 나이스!
템장! 템장!
뭐야, 이거! 이거 쏙이 있어! 타, 탔는데!
가라, 뒤에 친구가.
뭐야?
아, 죽어.
아니, 저 자식 고춧가루 오바네. 아니, 오바네. 아니, 아, 아니, 오바네.
<sighs> I'm too bad. Sorry.
탈출한 거라고? 뭐야, 한 거야?
아, 감사합니다.
뭐야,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아, 혼자 하기 힘들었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나이스. 한 거라고?
어, 했다!
어, 됐다!
야!
어우, 어우, 중독, 어우, 어우.
오, 와우. 야, 총 쏜다, 이 쌍놈의 새끼야, 이거. 아, 그렇게 인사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어?
<laughs>
Hey!
이놈 자식.
나쁜 놈의 새끼.
I win, yes. Very nice. G G, guys. Sorry for backstabbing, by the way. I not want kill, but I want win.
인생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이 자식아.
Sorry.
<laughs>
사이좋게 살아야지, 사이좋게, 어?
Very nice.
하. 아이고, 저희 이제 그만하죠. <laughs>
그래요. <laughs> 휴.
아, 엔딩 많이 봤다. 좋았다, 좋았다.
휴.
휴.
좋았다. 마지막에 탈출까지.
<laughs> 너무 좋았고, 개꿀이었고.
상대팀, 상대팀 에임이 탬탬버린 했대요.
아, 아,
아니, 마지막에 왜, 왜 죽었다고 생각하고 그 탈출했다는 문구를 내가 그냥 무시했냐면 이게 갓게임이다 보니까 탈출이 됐다고 뜨는데 피가 다 닳아서 죽었었거든.
음, 나도 그래서 카운팅 된 줄 알았어, 죽은 걸로.
죽은 줄 알았어.
그래서 이게 게임이냐 했는데.
응, 죽은 걸로 나온 줄 알았어. 음, 맞아. 아, 갓게임이네.
나이스. 역시 유물 <laughs> 세 명의 영혼을 갈아넣은 유물.
<laughs> 내가, 내가 탈출해서 세 명을 헛되게 놔두지 않았다.
<laughs> 다행이야. 우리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어.
으, 으, 갑자기 그 모기 때 뭐예요?
나이스.
그 모기 때?
나 그거 모르겠어요. 그거 왜 그런 거예요? 그거? 나, 나 이해가 안 돼.
그니까.
그거 왜 그렇게 되는 거야?
음,
그거 뭐예요? 벌레 갑자기 막 달라붙어서 저 죽었는디?
맞아. 그 막 거의 뭐지?
뭐예?
뇌염 모기 같이 해가지고 모기 폭탄을 던진 거래.
에?
감염 감염 폭탄이래요.
모기 수류탄?
누가 던졌대 걷다가.
이런 쓰레기 같은 나쁜 자식.
아, <laughs>
아, 함정이야. 아, 몰랐네.
된 발음 들어가야지 무서워한다고 외국인.
아, <laughs> 좋았다. 아, 와, 고생했어요.
좋았다고 한다. 고생했어요.
재밌었다, 재밌었다. 좋았다.